언니 10대에게 제일 해주고 싶은 말 있어? 10대? 극단적인 선택보다는 최대한 많은 선택지가 있는 선택을 하라. 조금 더 풀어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저한테 대학을 꼭 가야 하느냐 하는 질문을 하는 사람이 많은데 제가 하는 얘기는 그거죠. 대학을 가는 것과 대학을 가지 않는 것의 선택지가 있다. A라는 캐릭터는 대학을 안 다니는 캐릭터야. B라는 캐릭터는 대학을 다니는 캐릭터야. B는 대학을 그만두면 대학을 안 다니는 상태가 될 수 있어. 근데 A는 갑자기 대학을 다닐 수가 없잖아. 시간이 많이 들잖아요. 만약에 대학을 안 가는 선택을 했어. 근데 뚜렷하게 하고 싶은 것도 없어. 그러면 우선 대학을 가라는 거야. 대학이 의미가 없는 것 같아? 그럼 그만둘 수 있어. 선택지가 있잖아요. 그만둔다는 선택지. 근데 대학을 가지 않으면 그만둔다는 선택지가 없어져요. 뭔 말인지 알죠? 최대한 선택지가 많은 걸 선택하는 거지. 극단적인 yes or no가 아니라. 지금 내가 세우는 미래는 내가 지금까지 해본 경험에 베이스 되어서 미래를 설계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저도 1년 전에 저가 다르고 2개월 전에 제가 달라요. 2개월 전에 아프고 쉬면서 되게 많은 생각을 하고 되게 많은 걸 해보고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2달 전에 제가 생각했던 미래랑 지금 제가 생각했던 미래가 달라요. 세우는 계획도 다르고. 그러니까 섣부르게 뭔가를 하지 않는 선택을 하지 말라는 거죠. 지금까지의 경험치만으로 미래 <laughs> 계획을 세우기에는 지금 경험치가 적으니까 미래의 나를 위해서 더 많은 선택지를 열어둘 수 있게 신중하게 행동을 하라. 그렇습니다. 언니 꿈을 찾는 방법이 있어요? 꿈을 찾는 방법? 많은 걸 해보면 찾아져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는 길이 너를 안내할 것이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루이스 캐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를 쓴 작가가 한 말. 사람들은 내가 뭘 좋아하나에 집중하잖아. 근데 나는 뭘 싫어하느냐도 집중하거든요. 내가 뭘 좋아하느냐도 이제는 좀 알지만 난 내가 뭘 싫어하는지 정말 정확하게 알거든. 싫어하는 사람, 싫어하는 농담, 싫어하는 음식 이런 걸 잘 알아. 다 해봐야 돼. 뭘 하고 싶은지 모르고 꿈이 뭔지 모를 때는. 해보고 싫으면 아 나는 이런 걸 싫어하는구나를 알 수 있으니까 경우의 수를 하나 제낀 거잖아요. 그렇게 알아가는 거지. 아 나는 이런 게 싫고 난 이런 게 좋구나 하면은 찾아지죠, 꿈이. 아 어딘가에 답이 있는데 아직 못 찾은 거다 라는 말이 요즘 제 삶의 모토예요. 병아리 개발자여서. <gasps> 야 나도 그거 개발 공부할 때 느낀 거야. 통했네. 언니 지금 이 방송을 듣고 있는 10대 알맹스에게 얘기해주고 싶은 거 있어? 지금 생각하기엔 후회되는 거 그런 거. 아 제가 학교에 강연을 간 적이 있거든요. 선배로? 그때 그런 말을 했었어요. 갖고 있는 꿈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 꿈이 있는 친구들한테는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 갖고 있는 꿈이 시간이 지나면 타협을 하게 되고 희미해진다고. 꿈을 이루는 과정이 생각보다 어렵기 때문에 그게 현실이 되어가면 갈수록 어려워요. 저는 꿈에 가까이 다가가봤거든요. 그때 도망쳤어요. 엄청 힘들었어서. 그리고 자기 합리화를 많이 했었어요. 내가 이렇게 힘들 필요 없고 난 할 만큼 했고 다른 거 해도 잘할 수 있고 난 다른 거 할래 이렇게 해서 도망쳤었어. 시간이 흘러서 그때를 돌아봤을 때 많이 후회했어요.
그리고 돌아서 돌아서 다시 그까지 왔어요, 지금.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릴 때 가진 꿈이어서 되게 허무맹랑하고 말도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 근데 그런 꿈을 꿨던 이유가 있으니까 나를 믿고 끝까지 해보라고 하고 싶어요. 영상에서 그런 말 했잖아요. 존버는 승리하지 않아도 승리다. 결과가 어떻든 끝까지 해봤다는 게 좋은 양분이 돼요. 나중에 뭔가를 시작할 때도. 중간에 포기한 사람이랑 끝까지 한 사람의 경험치가 달라요. 힘든 정도가 다르니까. 끝까지 해봐야 돼, 무조건. 꿈이 없는 친구들한테는 사람이 초등학생 때 꿨던 꿈, 중학생 때 꿨던 꿈, 고등학생 때 꿨던 꿈 다 다르잖아요. 제가 유념하려고 했던 거는 순간순간 현재를 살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어요. 다가오는 기회들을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꿈이 없을 수 있어. 당연해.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몰라. 지금 어차피 꿈을 꿔봤자 나중에 달라질 수 있어요. 꿈이 없다는 것에 너무 많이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현재를 열심히 살면서 오는 기회들을 다 잡아보고 하다 보면 뭐가 돼 있어요. 나도 유튜브 할 줄 몰랐거든. 그냥 유튜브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그냥 했어요. 광고도 사실 할까 말까를 정말 많이 고민했어요. 올리기 전까지도 아 그냥 안 한다고 할까? 했는데 그냥 했거든요. 하고 나니까 되게 많은 걸 느꼈어요. 내가 이 정도 퀄리티의 영상을 만들 수 있구나. 이만큼 할 수 있구나를 느꼈거든. 그러니까 그냥 순간순간 오는 것들을 잡고 그냥 살면 돼. 꿈이 막 거창하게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현재를 열심히 살고 뭐 없나? 두리번두리번 거리면서 기회를 잡아보면 어느샌가 되게 멋지게 살고 있을 거예요. 하면 돼요. 안 되면 될 때까지 하면 돼. <laughs> 기회가 무슨 기회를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할까 말까 무서운 거 있죠. 아 그래 하지 말자. 그런 게 기회예요. 언니 중3인데 꿈을 위해 뭔가를 시작하면 할 수 있을까? 선생님들 이 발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당연하지. 고민하지 마. 다른 분들한테 물어본 거는 당신의 고민이 하찮다 이렇게 말하려는 게 아니라 인생이 존나 길다는 거예요. 내가 진짜 원하는 인생이 20대 때 시작될 수도 있고 30대 때 시작될 수도 있고 40대 때 시작될 수도 있어. 내가 아는 어떤 사람은 어플을 만들었는데 그게 교육 카테고리에서 1위를 했어요. 그 사람은 원래 법대를 다니다가 아이를 낳으면서 미용을 하다가 갑자기 어플 개발을 했어요. 어플 개발을 배워서. 그리고 교육 카테고리에서 1위를 했어요. 서민갑부라는 <laughs> 예능이 이제 유튜브에 가끔 올라와요. 그럼 거기에 사람들 40대부터 뭔가를 시작해서 서민갑부 채널에 나올 만큼 돈을 많이 벌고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부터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뭐든 많이 해봐야 또 해볼 수 있거든. 다 성공하면 좋겠지만 실패해도 된다는 얘기죠. 많이 해보고 많이 실패해보고 그 실패하는 거에서 뭔가를 배웠다면 그건 실패가 아니야. 하나 배우는 게 존나 힘들어, 인생 살다 보면. 그거 하나만 깨우치면 돼. 책을 읽어도 그 한 문장만 머리에 남으면 그 책은 잘 읽은 거야. 응. 언니 공부 왜 해야 해? 인생은 유튜브 알고리즘과 같다. 모든 유튜버들이 느끼겠지만 유튜브를 해보면 어느 정도의 감은 생기죠. 아 이걸 올리면 조회수가 이만큼은 나오겠다 하는 거. 근데 가끔은 예상치 못한 게 터지거든요. 몇백만이 나오고 몇십만이 나오고 하는 때가 있어요. 그리고 예상치 못한 영상이 추천 목록에 뜰 때가 있고 그렇잖아요. 여기서 포인트는 뭐가 어디서 어떻게 터질지 예측이 불가능하다는 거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나중에 어떻게 쓰일지 몰라요. 내가 유튜버가 될지 난 알았나? 몰랐죠. 어릴 때부터 영상 만드는 걸 좋아했거든요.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많았어요. 제대로 만들어 본 적은 없었지만 어설프게 한두 개를 만들어 봤었고 그런 경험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때 잘 모르지만 그때도 했으니까 난 이런 걸 좋아하니까 한번 해보자 도전하게 된 거죠. 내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왔거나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해보는 거죠. 최선을 다해서. 그러면 유튜브 알고리즘처럼 내가 하는 무언가를 사람들이 엄청나게 좋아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뭔가를 하다 보니 유튜브 추천 영상에 우연하게 뜬 영상처럼 어떤 기회를 만날 수도 있는 거고 우연히 사람을 만날 수도 있는 거고 그 사람이 그 일이 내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다 해봐야죠. 따지지 말고. 이건 되겠다 저건 안 되겠다 따지기에는 경험치가 없다고 생각해요. 아직 죽은 게 아니잖아. <laughs> 죽었을 때 내가 가장 많은 경험치를 갖고 있겠지. 이 상태에서 정체되길 아무도 원하지 않잖아요. 많은 걸 가진 사람도 그럴걸요? 내 인생이 여기서 정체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정체되지 않으려면 나는 아직 경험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고 더 해봐야지. 이것저것 재기에는 너무 많은 걸 모르고 어리고 정체되는 삶을 살고 싶지 않으니까 그냥 해보는 거죠. 언니는 공부를 왜 해야 한다고 생각해? 공부? 공부 안 하면 뭐 할 건데? 근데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는 내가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겠기 때문이야. 지금 뭘 해야 될지 알겠어. 하고 싶은 게 있어. 그럼 그걸 하는 거야. 열심히. 쉽게 포기하지 말고. 근데 내가 공부를 하기 싫어서 다른 걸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진짜 다른 걸 해보고 싶다면 그걸 하는 거죠. 그리고 끝까지 하는 거죠. 포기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저는 하고 싶은 게 있었고 영어 공부에 미쳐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열심히 했죠. 사실 꿈이 있느냐 없느냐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생각해요. 하기로 한 걸 중도에 쉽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는 거. 그럴듯한 이유가 많다? 포기할 때는? 뭐 이게 힘들고 아니면 다른 길이 더 유망하고 저 길로 가면 돈을 더 많이 벌고 내가 쉽게 더 성공할 수 있고 굉장히 그럴듯해 보여. 할 만큼 다 한 것 같고. 근데 아니야. 진짜 못하겠어. 확신이 들어서 포기를 해도 나중에 후회해요. 거창한 걸 이뤄내라. 거대한 성과를 거둬라. 이게 아니라 끝까지 해보는 게 중요해. 끝까지 해본 사람의 경험치와 중도 포기한 사람의 경험치는 굉장히 다르거든요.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은 많아. 근데 끝까지 해본 사람은 없어. 내가 뭘 하느냐, 꿈이 뭐냐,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내가 하기로 한 일은 이유가 있었어. 내가 애초에 시작했던. 그게 의미가 퇴색됐을 뿐이야. 처음엔 좋았고 미쳐 있었고 해서 시작했겠죠. 그러니까 끝까지 해보는 게 중요한 거지. 결국 어느 정도 성공이라고 여겨지는 그 수준에 오르면 모든 일이 똑같은 것 같아. 내가 하는 일로 누군가를 도울 수 있게 되고 내 삶이 누군가의 롤모델이 되고 이런 게 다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르면. 한혜진도 그러잖아요. 자기네 외모로만 돈을 버는 직종이다 보니까 현타가 왔었다고. 근데 한혜진만큼 성공하니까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잖아. 그 현타를 그렇게 메꿀 수 있게 되잖아요. 끝까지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를 왜 해야 되냐라고 묻는 말에 제가 해줄 수 있는 말은 지금 뭘 하고 싶은지 모르니까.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공부니까 공부를 끝까지 해보는 거죠. 근데 그걸 하다 보면은 내가 하고 싶은 게 생길 거예요. 관심이 가는 거나. 그럼 그걸 시작해서 또 끝까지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내가 하는 일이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영감을 주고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끝까지 화이팅!
For auld lang syne, my dear, for auld lang syne, we'll talk a cup of kindness yet for days of auld lang syne. And here's a hand, my trusty friend, and here's a hand of thine. We'll talk a cup of kindness yet for auld lang syne, for auld lang syne.